제가 죽어야, 제가 죽어야 다음 라운드로 가는데 제가 버그가 걸려서 위로 떠가지고 좀비들이 월드워 Z가 되고 있어요. 좀비들이 자기들끼리 탑을 쌓아 올라가고 있는데 그것마저도 안 돼서 지금 나를 전혀 못 잡아먹고 있어요. 아까 사람들이 말 엄청 했었는데 벌써 몇 명밖에 안 남았군. 바람 바람 밤 바람 밤 바라라라. 이 사람 눈엔 제가 아마 춤추면서 돌고 있는 것처럼 보였겠죠. 내가 그걸 못 본다는 게 슬프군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 설정에 들어가서, 아, 개발자 설정 때문에 안 되네요. 어, 아쉽군. 결국 아무도, 아무, 좀비도 아무도 오지 못하고 끝나버렸군요. 그럼 개바.